정치란 무엇인가? 정치란 나라를 다스리는 일입니다. 좁은 의미에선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국가 권력을 획득하고 행사하는 것을 말합니다. 넓은 의미로는 국민들의 일상생활에서의 갈등을 조정하고 해결하는 것입니다. 모든 갈등의 해결 과정을 의미하기 때문에 인간은 누구나 일상생활에서 정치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정치의 기능은 사회 문제를 합리적으로 해결하고 사회가 나가야 할 방향을 제시합니다. 정치는 구성원의 규범을 정립하고 질서를 유지합니다. 사회 공동체의 발전 방향을 제시하고 합의를 도출해냅니다. 정치인을 영어로 politician이라고 합니다. 정치를 하는 사람들인 정치인들은 정당을 조직하고 국회에 들어가 법률이나 정책을 결정합니다. 행정부, 입법부 등에서 일하며 국민들의 의견을 대리하며 조율합니다. 권력을 가진 소수의 이익을 대변하는 나쁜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의 정당이나 행정부가 오래 집권하다 보면 부패할 수 있습니다.